늘 우리 곁에 머물러 주셨기에 헤어져야 한다는 것이 더욱 아쉬움으로 다가옵니다. 학생들의 가슴에 희망을 한없이 안겨주시던 그 넓은 마음으로 언제 어디서나 건강하시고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학생들 참 고맙고 이뻐요. 또 사랑하고. 나는 학교 가도 학생들이 진짜 좋아. 이쁘고. 여기 가도 필요하고 여기 가도 필요하고 어디 가서도 필요한 사람이 됐으면 좋아. 그리고 항상 기억해 주면 좋겠고. 여러분 사랑해요.
과장님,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옆에서 네, 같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학교에서 떠나가시면서 또 다른 이제 곳에서 더 행복한 여행도 보내고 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진짜 따뜻한 분이셨고 어 진짜 저희가 아쉬운 만큼 과장님도 많이 아쉬우시겠지만 아쉬움보다 여기서의 추억과 또 많은 과장님께 의지하고 많은 도움을 받았던 저희 학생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과장님.
천천히 나아갈 수만 있다면.